또 이렇게 미꿈시 32회에 제가 또 강사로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는 게 너무 행복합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이렇게 또 만들어주신 김순복 한국강사교육진흥원 원장님 그리고 이미경 본부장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 강사님들 모두 반갑습니다. 그리고 좀 전에 최미경 강사님 아주 훌륭한 또 강의 하셨고요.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소중한 생명과 사회봉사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미경 본부장님이 소개했듯이 대한소생협회 회장을 역임하고 있고요. 그리고 특수임무구조단 부단장, 그리고 저는 아직 특전예비군 부중대장을 맡고 있습니다. 저 나이가 60 넘었는데 아직 예비군 훈련받고 있어요. 참 재밌죠? 그리고 저는 그 MBN 방송에도 출연을 했었고요. 국방TV 등 인명구조에 대해서 제가 좀 출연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강의하는 부분은 특수인명구조, 그리고 심폐소생술, 건강운동, 스키, 스킨스쿠버, 또 안전에 대해서 제가 강의를 하고 있고요. 제 이름은 강사 박동철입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오늘 강의할 목차는 주요 활동, 제가 지금까지 해왔던 활동 내용, 그리고 건강관리 중에서 가장 중요한 심혈관 질환, 그리고 심폐소생술, 사회봉사에 대해서 제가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주요 활동 부분이 구조활동인데, 혹시 이 화면 보면 여러분들 기억나시나요? 세월호 2014년 4월 16일 날 진도 팽목항 앞바다에서 세월호가 전복이 됐죠. 아무튼 큰 사고였는데 방송에 제가 사고 나자마자 바로 갔습니다. 방송국에서 또 요청이 와가지고 그때 당시 사망이 2명으로 이렇게 확인이 됐습니다. 그런데 나중에는 어떻게 됐죠? 300명이 넘게 실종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 300명이 넘게 다 사망에 이르렀는데 너무 안타까운 현실이었습니다. 저도 방송을 하면서 이틀 동안 제가 방송을 했는데 참 너무 안타까워서 눈물 나올 정도였는데, 여기는 진도 앞바다, 팽목항 앞바다에서 제가 물속에 있는 애들을 이렇게 끌어올릴 때 그 수색 활동을 같이 했습니다. 구조 활동을. 그리고 여기는 강원도 인제입니다. 2006년도 좀 오래됐죠. 19명이 실종이 됐습니다. 그 홍수 사태 나가지고. 그리고 여기 헬기에 제가 타고 수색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배를 이용하고 또 보트, 또 스킨스쿠버 잠수 요원 등 많은 분들이 수색을 해서 이렇게 안타깝지만 사체를 인양하게 됐죠. 구조자는 구조를 하지 못했습니다. 이 부분은 그 저수지에서 실종자 찾기 위해서 잠수 요원들하고 제가 직접 들어가서 또 수색을 했고요. 이렇게 구조 활동을 제가 좀 많이 하고 있는 편입니다. 제가 강의하고 있는 부분들이 스키 강습, 겨울에는 스키 강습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름에는 스킨스쿠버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겨울에 스키 타고 싶으신 분 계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무료 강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심폐소생술, 그리고 응급처치 교육을 제가 하고 있고요. 이건 지진 체험관입니다. 경기도 파주에 있는 이게 물류센터 재난구조 재해구호협회에 있는 그 지진 체험관입니다. 혹시라도 그 지진 체험 필요하시면 미리 사전에 연락하시면 여러분들도 함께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산불이나 홍수 사태, 태풍, 지진 일어났을 때 저희가 하는 일들이 바로 구호 물품을 먼저 전달을 해줍니다. 그리고 태안 기름 유출 사건입니다. 저하고 우리 딸내미, 집사람, 이렇게 가족들, 그리고 제가 그때 동원하신 분들이 거의 한 300명 정도 전국에도 동원을 해가지고 여기 태안에 가서 또 봉사활동을 했습니다. 이 부분은, 이 사진은 경기도 광주 경안천 앞에서부터 팔당댐까지 저희가 물속에 들어가서 이렇게 그 쓰레기를 수중 정화 활동을 다 해가지고 상수 보호 지역을 여러분들 깨끗한 물을 드시라고 저희가 또 물 청소를 다 해드립니다. 여기는 섬진강 댐이 몇 년 전에 터졌죠? 한 2년 넘었나요? 섬진강 댐이 터져서 이 일대가 다 침수됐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가서 이렇게 또 봉사를 하고 왔습니다. 세탁 봉사를 하고 왔고요. 저는 뭐 사회 봉사를 하고 싶어서 하는 것보다도 계속 요청이 들어오고 또 다른 분들하고 같이 연계를 해서 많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건강관리 매우 중요하죠. 특히나 요즘은 온도가 많이 또 떨어지고 낮에는 덥고 일교차가 너무 심하다 보니까 감기 걸리신 분들이 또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이럴 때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바로 심혈관 질환입니다. 심혈관 질환은 주로 뇌혈관, 또 경동맥, 관상동맥 이 세 군데 부분에서 많이 일어나는데 심혈관 질환은 심장에서 이렇게 일어나는 질환입니다. 자, 우리 심장 위치가 어디 있죠? 여러분들 자기 심장 한번 찾을 수 있습니까? 어떤 분은 자기 심장을 못 찾아서 엄한 데를 다른 데를 누르고 그래요. 근데 자기 심장 위치는 유두선과 가슴 중앙선 수직으로 십자를 그어서 이 중앙에서 좌측으로 손바닥을 놓으면은 바로 자기 심장이 됩니다. 그리고 간혹 우측으로 치우친 심장을 가진 분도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10만 분의 1 정도가 이 우측으로 이렇게 심장이 있어요. 혹시라도 여러분들 꼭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심장 구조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심장입니다. 정맥을 통해서 몸 한 바퀴를 돌면 자, 우심방, 우심실을 통해서 어디로 가죠? 좌심방으로 가는 게 아니고 폐로 갑니다. 폐. 이 피가 폐로 가서 왜 가죠? 새로운 산소를 폐에서 공급받아서 혼합을 한 다음에 다시 좌심방을 통해서 좌심실로 들어와서 대동맥으로 혈액이 나가게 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혈액 순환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그리고 심장 관련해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일 위험한 증세가 협심증, 그리고 심근경색증. 협심증은 심장 혈관이 좁아져서 동맥경화나 경련 수축 이러한 현상들이 일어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심근경색증은 혈관이 갑자기 막혀서 심장 근육이 손상되는 질환입니다. 사망으로도 이어질 수 있는 무서운 병이죠. 협심증을 쉽게 그림을 설명하면 여기 노랗게 보이죠? 이게 그 관상동맥입니다. 심장에 있는. 근데 이렇게 찌꺼기가 혈전이라고 합니다. 혈전이 쌓여서 혈액이 나갈 수 있는 공간이 좁아집니다.
이게 그 협심증이고요. 그리고 심근경색증은 많이 쌓여서 혈액이 아예 나가질 못합니다. 완전히 막혔죠. 그래서 심장 괴사가 됩니다. 이 부분이. 그래서 가장 심장마비가 많이 일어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인데 좌전하행지라고 합니다. 보시면은 관상동맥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협심증하고 심근경색증이 매우 중요하다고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는데, 협심증은 바늘로 간혹 가다가 꼭 찌르는 듯한 느낌입니다. 그럼 협심증 증세를 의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가슴을 쥐어짜는 듯한 가끔씩 꽉 부여잡고 이렇게 뒹구를 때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심근경색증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호흡곤란이나 식은땀, 구역질도 날 수 있고요. 이럴 때는 바로 그 병원에 가서 정밀 진단을 받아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 잠깐 설명해 드릴게요. 좌전 하행지 이 부분이 관상동맥인데 심근이 막히면 어떻게 더 이게 썩습니다. 이렇게 괴사가 되죠. 괴사. 결국은 여기가 막혀서 심장마비가 되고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심장병은 매우 위험합니다. 이러한 그 심장병을 예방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식이요법에는 소식, 음식을 많이 드시면 안 되겠죠. 그리고 또 채식, 고기보다는 야채를 드시고, 그리고 좀 싱겁게 짜지 않게 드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운동 요즘 많이 하고 계시는데 3일 이상 30분 이상 다 운동하고 계시죠? 너무 많이 해도 무리해도 안 되고 한 30분, 40분 정도는 해주시는 게 또 심장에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금연, 담배 피시는 분들, 그리고 비만 유지, 이 비만 유지가 BMI가 그 비만도 수치입니다. 18에서 25, 18 이하는 너무 마른 형이고 25 이상은 비만형. 그래서 가끔씩 병원에 가면 BMI 측정기가 있습니다. 병원에 가서 한 번씩 여러분들 이렇게 측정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스트레스, 또 고지혈증, 흡연, 당뇨병, 고혈압, 복부 비만, 과음, 비활동성 이런 것들이 심장 질환에 영향을 많이 미칩니다. 오늘 이 부분만큼은 여러분들이 좀 앞으로 지켜주시면 건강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심폐소생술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심폐소생술 여러분들 많이 배우셔가지고 다 이렇게 할 줄 아시는 분들인데, 자, 심폐소생술 실시 요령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의식 확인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어깨 두드립니다. 여보세요? 괜찮으세요? 그리고 또 흔들어 봅니다. 이게 의식 확인이고, 그 다음에 구조 요청. 여보세요? 누구 없어요? 도와주세요. 119에 당신을 신고하시고 당신은 AED를 가져오십시오. 이렇게 또 신고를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맥박 확인, 호흡도 동시에 확인. 맥박 확인은 여기 경동맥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슴 압박은 30회 이렇게 깍지를 껴가지고 30회 하나, 둘, 셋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도 개방은 턱을 들어 올리고 머리를 뒤로 제낍니다. 기도 개방을 해서 호흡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인공호흡 두 번. 너무 세게 부르셔도 안 돼요. 적당하게 평소에 하던 호흡으로 이렇게 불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AED 사용법입니다. AED 전기 충격기죠. 전원을 켜고 그 다음 패드를 어깨 쪽과 가슴 쪽에 두 개를 붙입니다. 그리고 심장 리듬 분석을 합니다. 자동으로 해요. 그리고 제세동을 시행합니다. 버튼을 누르라고 알려줍니다. 멘트가 나옵니다. 번개 표시를 눌러주면 자동으로 제세동이 되고, 그리고 그 다음에 다시 심폐소생술을 또 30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건 간단한 응급처치법. 이건 회복자세 코마 포지션이라고 하는데, 호흡은 있고 의식이 없을 때가 많아요. 이렇게 주무시다가 갑자기 뭐 의식이 없는 분들, 이럴 때는 이렇게 그 팔을 한쪽으로 반대쪽으로 넘겨서 턱을 보호해 줍니다. 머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리고 다리를 하나를 들어서 제낍니다. 그리고 혁띠를 잡습니다. 허리를 잡아서 돌려줍니다. 이렇게 하고 이 한쪽 무릎을 가슴 쪽에다가 올려주면 편안하게 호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하임리법이라고 합니다. 기도가 막혔을 때 떡 먹다가 특히 많이 인절미 같은 경우 이렇게 기도가 막힐 때가 있는데, 제가 간단하게 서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주먹을 쥡니다. 그리고 검상돌기 쪽, 배꼽 위에 검상돌기 쪽을 딱 대고 이걸 말아서 올리는 겁니다. 이렇게 누르는 게 아니고 말아서 한 세 번, 하나, 둘, 셋. 한 손으로 하면 힘이 안 들어가니까 자, 폭에서 누르면서 위로 올려줍니다. 그리고 구부리서 등을 네 번 정도 두들겨 줍니다. 그러면 막혔던 기도가 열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제가 실제로 그 소생을 시켰던 사례입니다. 심폐소생술로만은 안 돼가지고 전기 충격기, 패드 보이죠? 전기 충격기를 가지고 저희가 실제로 이렇게 살린 경우고요. 이 경우는 스키장인데 제가 그 죽어 있는 사람을 또 살려서 병원으로 이송을 했습니다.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고 제가 실제 살린 분들이 세 분이 있어요. 그분들은 아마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인생 80년을 산다면 과연 어떤 시간을 많이 소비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잠자는 시간이 우리는 80년 중에 26년입니다. 8시간을 잤을 때 하루에. 그리고 일하는 시간도 26년, 그리고 밥 먹는 시간이 또 7년, 80년 중에. 자, 그리고 우리는 화내는 시간이 또 7년이나 돼요. 앞으로는 화내는 시간이 아닌 웃는 시간을 7년으로 여러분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부분, 과연 우리가 얼마나 봉사를 하고 있는지 매우 중요한 부분이죠. 이렇게 행복하게 살면서 남을 위해서 또는 나를 위해서 봉사하는 부분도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거의 한 5,000시간 정도 이렇게 봉사를 해왔고요. 여러분들도 많은 분들은 또 이렇게 봉사 많이 하는데 저 같이 하신 분들은 10,000시간 넘게 봉사하신 분들도 계십니다. 봉사 많이 하는 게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여건만 된다면 여러분들도 언제든지 봉사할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사회봉사 참여하는 이유가 남을 돕는 것이 행복해서 26.1%입니다. 결국은 자기 자신이 행복한 겁니다. 그래서 사회봉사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또 단체 활동에 동참하려고, 그리고 또 어떤 사회 문제를 해결하려고 이렇게 그런 생각을 가지고 봉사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사진은 이게 저고요. 이 친구는 유도 아시안 금메달리스트 정보경 선수, 그리고 이 선수는 최수연 선수 펜싱 아시안 금메달. 이분들하고 저하고 또 한 팀이 돼서 봉사를 또 한 적이 있습니다. 다들 이렇게 바쁘고 하지만 이분들도 이렇게 봉사 시간 내서 많이 하고 있습니다. 사회 봉사는 마음만 가지고 있어도 되는 게 아니고 나 자신과 그리고 시간, 노력, 이러한 것들이 필요하고요. 이게 합쳐서 봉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봉사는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인가 막연하죠. 찾아보면 주위에 많이 있습니다. 자, 인명구조도 있죠. 그리고 구호물품, 시설 보수, 환경정화, 급식 나눔, 대민 지원, 기타 봉사. 저 같은 경우는 인명구조를 또 많이 하고 있죠. 구호물품도 많이 또 전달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환경정화 활동도 이렇게 또 많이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뭐 환경정화 또는 급식 나눔, 이런 것들, 구호물품 전달, 또 또는 세탁도 할 수가 있고요. 앞으로 그 재난이 일어났을 때 기회가 된다면 여러분들 멀리 가지 마시고 그 동네 가까운데 그런 일이 있으면 이렇게 한두 번쯤 가족들이나 친구분들하고 한번 나가서 해보십시오. 재밌습니다. 자, 아까 그 저희 가족들 이렇게 봉사를 했는데 이 사진을 왜 보여드리냐면 저희 가족들 한 번도 불만이 없습니다. 제가 그렇게 같이 봉사 다녀도 재밌어 합니다. 바닥에서 이렇게 밥을 먹고 그런 것도 참 재밌어 합니다. 소풍 온 것처럼 생각해요. 소풍. 자, 이런 생각으로 봉사를 하면 우리 사회는 더 발전하는 사회가 될 것이고 여러분들 자신도 더 행복해지리라 생각이 됩니다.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저는 박동철이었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와.